자, 입학 신청서.
성명 제아. 본명은 효진이. 나르샤. 어? 나르샤도 효진이? 우리 미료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미애, 또 가인이 이렇게 네 명입니다. 자, 이제 나르샤의 별명은 아, 요건 요즘에 생긴 것 같다, 그치?
나르샤?
유부초밥.
아, 결혼해서.
우리 막내가
되게 심해서 지었어.
아, 진짜로?
사랑꾼이잖아, 완전.
난리 나지.
행복해?
그럼. 난 이혼할 생각 없어.
야, 누가 무슨 이혼을 생각하고 하냐?
자, 이번에 상민이 형이 처음으로 일어났어.
나 너무 행복하거든.
아, 좋다.
나르샤가 술을 잘 먹는단 말이야. 근데 결혼하고 술 아예 끊었지?
거의 뭐 주정뱅이였지, 나는 진짜.
어느 정도 갔는데?
아는구나.
왜냐면 나는 활동하면서 내가 우리도 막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내 속 얘기를 사실 많이 못하는 성격이라 풀 게 술밖에 없는 거야, 그때는. 그럼 내가 아유, 주사 뭐 많지.
주사 있었던 거야?
없어, 다들? 주사 없어?
어떤 주사가 있지?
뭐 울어 아니면은 뭐 계속 마시자
아니, 술을 달리잖아. 나도 달려.
아, 이렇게 달린다고?
신발이 빠른지 내가 빠른지 이제 대결을 하는 거지.
신발 던지는 거야, 이렇게. 신발이 없어져서 발이 시커매진 걸 내가 봤어.
아, 신발을 절로 찬 다음에 막
내가 빠른지 신발이 빠른지 이제 대결을 하는 거야.
그 다음날 기억은 나고.
기억 안 나지. 근데 그 모습을 남편이 보고 얘기를 정말 진심으로 해주는 거야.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를 위해서. 근데 남편의 그 말에 내가 너무 부끄러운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다시는 이런 모습 안 보이고 술 끊을게. 나는 입 밖에 내면 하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딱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제 딱 끊었어.
얼마나 됐어? 몇 년 됐어 그래?
술 끊은 지 3년 됐나? 그래서 나에게는 이제 난 술보다 남편이 더 중요한 거야. 그 정도야 뭐.
가인이는 염소.
어? 언니들이 지어준 건데 약간 그냥 염소상?
야, 야, 머리가 좀 까마니까 약간 흑염소 같아, 흑염소.
이래 자꾸. 나는 솔직히 모르겠어. 근데 나 자꾸 염소상이라고. 그래서
너무 보이는데 말하니까 있지 않아?
근데 염소가 이쁘게 생겼어.
그러니까 아기 염소라고 지었어.
염소가 이상하게 생기진 않았잖아. 염소가 이쁘지.
귀엽지. 귀엽지.
원래는 사마귀였는데.
사마귀?
왜냐면 그때 이렇게 사마귀였는데 진짜로 사마귀가 난 거야.
같이 생겼대.
그래서 언니들 때문에 사마귀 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부르지 말래서 그냥 아기 염소.
자, 장래희망 가볼게요. 미료의 장래희망은 서태지.
미료가 처음 음악을 접하게 된 게 내가 알기로는 서태지 선배님 때문에 그 영향이 너무 컸거든.
많지.
그래서 학교도 관뒀잖아.
서태지 선배님 따라한다고 그러니까 자퇴를 한 거야.
난 알아요, 이때부터 해가지고.
서태지 선배님이 자퇴했다고.
서태지 선배님은 그러니까 음악에는 뭐 학벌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해서 고등학교 자퇴하셨잖아. 그래서 나도 고등학교를 자퇴했어.
자퇴했어.
부모님 반대를 이렇게 뿌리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학생인데.
부모님 딱 이렇게 모셔놓고 이렇게 앞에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무엇이냐?
잠깐만.
무엇이냐?
산신령 아니야?
그래서 얘기해서
분위기가 다 다른 거니까.
집안마다 분위기가 다르니까. 제가 사실은 가수가 꿈입니다. 그랬더니 뭐? 하고 놀라신 거예요.
왜냐하면 두 분 다 교직에 계셨거든.
교직에 계셨던 분이고 나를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시켜 오셨고 나름 시립 영재반 출신이거든. 그래가지고 <laughs> 전혀 예상을 못 하셨다가 너무 놀라셔가지고 그러면 너 캐나다 갈래 서울 갈래 이러시길래 그래서 캐나다를 갔다 왔지.
원래 브라운 아이드 걸스
와서.
갔다 와서?
전에 예전에 허니 패밀리로 데뷔했어.
맞아 했어.
검정고시 보고 대학교를 갔지.
자, 나르샤의 장래희망은 백년해로.
아유,
너무 좋은가 보다.
사랑.
근데 여러모로 가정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아니 근데 그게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은 진짜 힘든 일이지.
되게 힘든 일이잖아.
힘들지.
평범한 게 제일 특별한 것 같아.
맞아.
그렇지.
맞아.
평범하게 산다는 게.
그래서 호동인 평범해?
좀 특별해.
뭐 힘든 거 있어요 요즘?
아니, 그 정도 그 정도.
힘든 거 있냐고.
힘들어도 너 때문에 내가
잘 살라고.
잘 살 수밖에 없어.
백년해로 하라고.
자, 우리 자, 희망짝꿍. 희망짝꿍은 재하는 수근이. 나랑 닮아서.
어디가 닮았어?
턱이 좀 짧고 미어캣상.
아, 약간 미어캣 같은 그런 느낌.
재하는 호동이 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저랬네요.
왜? 재하가 호동이래.
그냥 느낌.
다 자기 할 줄 알았.
나르샤는 서장훈. 오랜만에 봐서. 부자이기도 하고. 여기 써있어. 거짓말 안 해요. 내가 보기에는 다 거짓말.
왜냐면 난 자본주의거든.
자본주의.
재밌어. 그 자본주의 이게 잘 안 오거든. 굉장히 고급스러운 표현인데.
우리 미료의 희망짝꿍은 영철이.
왜?
까여서라 까였어.
차인 거야?
아니 그게 영철아 기억 안 나?
언제?
요번에 우리 미스티 워크숍 갔는데 네가 겨울에 아 지난번엔 재하랑 했으니까 이번에 너랑 하나 하자 이랬잖아.
내가?
싱글 하나 하자고 했잖아.
곡 저거.
그리고 나서 입국 다 됐잖아.
그때 나 술 좀 마시지 않았어?
조금 취해 있었어.
그래, 취했나 보다.
아 이게 뭐야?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나는
얘 뭐하는 애야? 아니 음악인데 다.
기억나고.
바람둥이네.
미라 근데 내가 미안. 이번 11월 달에 내가 노래가 나와.
나쁜 남자야, 뭐야, 이거.
누구랑?
혼자 나오는 거.
혼자서?
혼자서 나오는데 아무튼 그 내년쯤에 내가 너를 지금 다 계획을 하고 있어.
어머,
리메이크.
미료는 내년으로 밀리네.
리메이크. 제목. 안 궁금해?
거야 자기가?
제목 안 궁금해?
궁금해.
사랑의 미련.
준비한 거 말하세요. 어때? 웃을 때였는데.
사랑의 미료. 사랑의 미료로.
진짜 감은
하자.
꼭 했으면 좋겠다.
개그맨이야. 내년쯤에 다시 얘기하자고.
자기 돈 주고 하는 거야.
내년에도 내가 있어.
미료야, 음악에 대한 자존심은 끝까지 지켜.
지금 경훈이가 영철이 형 경훈이가 옆에서 뭘 했냐면은 괜찮아, 자기 돈으로 내는 건데.
생각해볼게요. 뭐래?
그래, 미스틱에서 내가 내 돈으로 내는데 왜
다 100% 다 자기 돈으로 내는 거 아니야? 회사랑 반반해서 내는 거라니까.
그럼 미스틱에서
근데 회사에서도 어차피 내줄 조건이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회사에서 내가 말했지만 존니 다음에 따르는 게 2등이야.
알아.
너희들도 분발해야지 이제 하고.
왕근이 영철이한테 밀린다고?
그러니까.
종신이 진짜 1년 동안 미국 유학 가잖아. 그럼 내가 1등이야 이제.
야, 이게 뭐가 말할 그게 없다. 인정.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네가 미스틱의 프랜차이즈 스타야.
그럼. 아무튼 그렇게만 알고들 있어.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인터뷰 너무 길면 또 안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네가 뭔데 근데 그리 바쁜데 매주 목요일 마다 여기 와. 그리 바쁜데 네가.
그거는 4년 전부터 빼놓은 스케줄 아니야.
이거는 특별하게 네가 챙기는 거야.
매주 목요일은 빼놨잖아.
그 정도로 바쁘면은.
아 근데 미료가
원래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자, 가인 짝꿍.
아니, 가인이는 이게 좀 착각이 있나 보다. 희망 짝꿍을 수건이로 했는데 이유가 귀여움인데 나는 귀여움은 우리 봐봐 지금 하고 있잖아.
근데 왜 구름 짝꿍 안 했어?
아, 근데 내가 수근이를 뽑은 이유는 3년을 쉬었잖아. 서유기.
이게 돼.
그 프로그램을 다 몰아보기를 한 거야. 근데 그걸 몰아보는데 나는 그 수근이가 거기서 위통을 이렇게 막 좀 벗고 많이 다니잖아.
벗잖아. 노출점.
나는 그 몸이 너무 귀여워. 근데 진짜 이게 내 스타일이야. 그냥 너무 귀여워.
자, 수근이.
중독성 갑자기 여기서 까라고요? 그러면 안 돼.
사주 위를 좀 상의 탈의를 좀 했으면 좋겠는 팬으로서.
어디가 제일 귀여워?
모르겠어. 약간 이게 그냥 전체적인 이 굴곡이 약간 좀 모르겠어. 되게 귀여워.
살 빼면 안 되겠다.
빼지 마, 안 돼.
가인이
이렇게 쫙쫙 갈라진 사람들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막 사람이.
의외로 아니야. 의외로 아니야. 귀여운 거 좋아해.
그래. 자, 이제 진짜 궁금할 거야. 이 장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나르샤의 장점은 스커트 달리기. 스커트?
우리 학생들하고 한번 좀 대결을 해보고 싶다.
그럼 나르샤가 정해줘, 우리 같이 할 사람을.
내가? 자, 일단 경훈이, 상민이,
잘해, 잘해.
오.
영철이.
의외로 이런 거 잘해.
영철이 외국 별명이 스커트인데.
그럼 스커트.
그래서 우리 세 명이니까 우리 가인이가 좀 안 좋으니까 가인이 빼고 우리 셋이서 오케이.
그래, 3대3 대결. 오케이.
자, 그래서 릴레이로.
야, 그렇다. 이 장점인데 왜 우리가 해야 돼? 아니 잠깐.
끝내버릴까 맞춰버릴까 그래서.
자, 지금부터 스쿼트 달리기 대회 제1회 아영 대 우리 브아걸의 스쿼트 달리기 대회 어떻게 출발해야 되는지. 예. 자, 자세 잘 보세요.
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그 스쿼트라는 거는 이 기마 자세잖아요.
예.
그렇게까지 안 좋은데?
그럼 풀 풀 스쿼트라는
이거 근데 이걸 지켜야 돼.
우리 옆모습을 한번 보여주세요.
자, 풀 스쿼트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풀 스쿼트인데 달리기를 하다 보면 이게 몸이 막 나가잖아요. 절대 뛰면서 이렇게 up down이 되면 안 되고.
그렇지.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가게. 아시겠죠?
오리걸음, 오리걸음. 저 높은 오리걸음이네.